아. 어, 가자. 어, 놀고 갈래? 기다려. 잠깐 기다려.
가자. 어디가? 모모, 어디가? 가자. 빨리 와, 가게. 밥 주러 가자, 애들. 알지? 애들 밥 먼저 줘야지. 모모, 빨리 애들 밥 주고 가자. 애들 밥 줘야지. 너만 맛있는 거 먹냐? 아니야, 거기 말고 일로 갈 거야, 우리. 일로 갈 거야, 빨리 와. 아, 또 그런다. 또 꾸러기처럼. 링호 또 꾸러기처럼 그래. 꾸러기 일로 와, 빨리. 꾸러기. 빨리 와, 알았어. 어이구. 여기 차도 많이 다니는데 너. 어이, 꾸러기. 일곱 살 먹, <laughs> 일곱 살 먹은 꼬, 말도 안 나오네. 일곱 살 먹은 꾸러기. 빨리 와. 어, 빨리 와. 가자. 에이, 빨리. 에이, 에이, 에이. 아이고. 형도 춥다, 추워. 에이, 여기는 밥 주러 올 때마다 승질이 나냐, 이거.